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시간, The Power of Prayer 능력의 기도 조현수 목사입니다. 아마도 지금 이 순간 어떠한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리라 믿습니다. 비록 기도의 응답이 더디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여 열심히 기도하시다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주인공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능력 힘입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실 목사님은요, 구로동 지구촌 능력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허인자 목사님, 더불어 팔천만 민족복음화 전국 여교역자 연합회 사무총장으로 바삐 움직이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능력의 종이라는 뜻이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목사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팔천만 민족 어, 전국 여교육자 아, 성회를 앞, 대성회를 앞두고 전국을 다니면서 어, 복음 전하며 또 주어진 또 맡겨주신 우리 지구촌 능력교회 성도를 돌아보며 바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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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야, 어떻게 이, 이 커다란 이, 이 두 가지 사역을 하시면서도 어떤 체력적인 부분은 없으신, 문제가 없으신가요?
<laughs> 하나님 건강 주셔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강합니다.
예. 아멘, 아멘. 그러고 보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팔천만 민족 복음화 이, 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간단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팔천만 민족 복음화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 평양대 부흥 백십 주년, 민족복음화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어, 백만 영혼을 그리스도의 품으로 타이틀을 걸고, 예, 우리가, 어, 기도하고 연합하고 지금 오직 성령님 인도하심 따라 전국을 지역별로 순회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아멘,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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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귀한 일을 하시다 보니 분명히 하나님이 커다란 능력을, 걸맞는 능력을 주셨으리라 믿고요. 오늘 그 능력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방송가족에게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laughs> 아멘.
아멘.
예.
네, 첫 번째 기도 사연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순애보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시어머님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간암 판정을 받고 이 년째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항암제 투여가 불가능한 상태라고 합니다. 의학적으로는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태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밖에 없습니다. 어머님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아이디 순애보님께서 참 시어머님을 위해서 마음 아픈 기도 사연을 보내셨습니다.
예. 귀한 자부인 것 같습니다. 먼저 참 암을 앓고 있는 어머님도 참 힘드시겠지만 옆에서 또 지켜보는 가족도 참 마음 아플 것 같아요.
예. 네. 마음 아프시죠. 예, 맞습니다.
정말 저희 어머님도 일월 달에 어, 저희 가정에 정말 어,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예. 네.
갑자기 어머님께서 어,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갔더니 급성혈액암이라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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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니. 목사님 어머니.
예, 저희 직접 어머니, 우리 어머님 조맹순 권사님께서 급성 혈액암을 판정을 받고 온 가족이 놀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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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아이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네네.
생명바쳐 기도하고 본인도 주님 앞에 간절히 붙들고 그렇게 했더니 정말 세상에서 의학적으로 어, 불가능하다는 판정도 받았지만은 우리 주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예. 네. 예. 예. 할렐루야. 예.
<laughs> 그래서 우리 어, 순애보님의 어머님도 우리 어머님과 같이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멘. 아멘.
육 개월 만에 모든 약을 끊고 어, 지금 제가 지난주 다녀왔습니다.
예. 예. 아, 예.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예. 아멘.
그리고 오늘 이 사연을 듣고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귀한 어머님, 이 방송을 들으시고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예.
주님 의지하고 온 가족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우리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이미 승리해 놓으신 그 말씀에 우리가 그 말씀 붙들고 온 가족이 기도, 기도할 때에 기적은 오늘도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예.
야, 어쩌면 이렇게 순애보님의 기도의 사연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육 개월 전에 이미 경험하게 하시고 그 능력이 정말 목사님 기도를 통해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예.
다시 한번.
아멘. 저도 그렇습니다.
아멘.
정말 어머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탁했어요.
예. 아멘.
근데 우리 오늘 순애보님도 어머님을 놓고 간절히 온 가족이 한마음 될 때 오늘도 저희 가정과 같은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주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 순애보님의 어머님 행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간암 판정을 받고 이 년 동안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은 더 이상 의학적으로는 할 수 없는 이 판정을 받고 있는 이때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가정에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하나 되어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세상 의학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이 시점에 우리 주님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맹하노니 귀한 어머님의 몸속에 있는 모든 암세포는 예수의 이름으로 맹하노니 다 몸 밖으로 빠져나갈지어다.
주여. 아멘. 아멘.
쭈그러들지어다.
아멘.
성령의 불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물로 씻어주셔서 주님 한 번밖에 없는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어머님을 고쳐주신 그 주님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어머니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온 가족이 주님이 하셨다고 아버지 하나님 고백할 수 있도록 체험적인 신앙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주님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암세포는 모두 몸 밖으로 빠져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염증도 빠져나갈지어다.
주여. 아멘.
모든 세포는 새롭게 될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맞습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기도한 것처럼 어, 의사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타이밍 같습니다.
아멘.
아멘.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 순애보님 가정뿐만 아니라 이 기도 한번 같이 동참하시면서 저건 내일인데 라고 하셨던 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우리 목사님의 고백과 같이 그런 간증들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음. 네. 예. 아멘.
아멘.
예.
네, 계속해서 우리 두 번째 기도 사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함께 하시는 목사님은 구로동 아, 지구촌 능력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허인자 목사님께서 귀한 시간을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카카오톡 아이디 다윗의 믿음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작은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를 받고 서울로 올라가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당장은 집과 서울을 오가야 할 상황이고 부득이 주의를 지키지 못할 사업입니다. 한 삼 년만 고생하면 빚도 갚고 환경이 나아질 듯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그래서 본인도 고민되어서 어, 기도 사연을 올려주셨, 올려주셨는데요.
예. 예.
우리의 성도의 본분은 주일 성수를 예, 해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삼 년이라고 하셨는데 이 삼 년은 우리의, 우리가 계획을 세워놓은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계획이죠.
예, 예, 우리 계획이죠. 그러나 저는 바꾸어 말해서 삼 년 동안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주일 성수를 잘 하면 이 사업장이 더 잘 열릴 것 같아요.
음. 예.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인생의 성공은 정말 예배의 성공자가 인생의 성공이라고, 예배하면 잘 드리면 우리 하나님 열어주시면 삼 년이 아니라 정말 한 달이 일 년 안에도 열어주시는, 예, 그렇죠.
아멘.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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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마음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힘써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하고 주일은 온전히 주일 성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멘. 예.
그래 귀한 사연 보내주신 분도 다시 한번 가족이 의논해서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조금 전에 사연과 같이 진짜 진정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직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과연 이 돈을 선택할 것이냐, 예배를 선택할 것이냐.
예. 예. 요즘 저 참 사업도 힘들고 어려운데, 어, 이럴 때일수록 주님 주신 지혜로 그 모든 사업장을, 사업장의 호주는 우리 주님으로 딱 모시고 이 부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아멘. 예. 아멘. 예. 예. 다윗의 믿음님뿐만 아니라 방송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고민, 어, 먹고 살아야 되는 부분과 신앙의 갈림길에 있는 부분들 충분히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충분한 답변을 얻었으리라 봅니다.
음, 음, 예.
많은 분들 지금 목사님 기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참 우리가 이 문제를 놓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라고 하였사오니, 주님, 다윗의 믿음님의 그 기도를 주님 알고도 계시고 보고도 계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또 사업의 문이 열렸지만 주일 성수가 하기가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부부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오직 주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님이 이 가정과 이 사업장의 호주가 되어야 되겠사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집과 아버지 하나님 사업장이 아버지 앞에 온전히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며 여호와만 자랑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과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주일 성수를 이렇게 잘하였더니 주님이 의지하였더니 이렇게 되었다고 아버지 하나님 간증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우리가 단장은 아버지 하나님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 없는 아버지 사업장과 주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이 이 가정에 또 이 사업장에 아버지 하나님 호주가 되셔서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것이 뻥 뚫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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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해바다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음성을 기다리며 주님 인도받고 아버지 시작할 수 있는 귀한 사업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예, 목사님 고맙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전화 연결하여 기도 사연을 나누겠습니다. 전화 연결됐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어디 사신 누구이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기 연, 연희동에 사는 고현 집사입니다.
네, 전화 잘 주셨고요.
네, 네,
아, 지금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실 목사님은요. 예, 구로동 지구촌 능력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허인자 목사님이신데, 우리 하나님 정말 능력을 주셔서 지금 목회하고 계신 분이세요.
네, 네, 네. 아, 네,
예, 목사님 소개해 드릴 테니까 우리 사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전화로 인사를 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 기도 제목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음, 지난 주일에, 어, 갈비 쪽에 이렇게 우두둑 소리가 나면서 그냥 인대가 늘어났나 싶어서 제가
네.
어,
그냥 소록도 봉사를 다녀왔어요. 이박 삼 일 동안.
네.
그 다녀온 날 숨을 쉬는데 숨이 안 쉬어지고 하다 보니 해서 병원에 왔는데, 어, 갈비에 금이 갔대요.
아이고, 어, 예.
근데 지금,
어.
아이고,
예, 앞으로 또 사역이 계속 있는데, 예, 빠른, 예, 치유가 필요할 것
네.
음, 음,
같아서요. 또 근데 이렇게 또 전화가 갑자기 연결이 돼서 아, 너무 놀랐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예. 봉사를 하셔야 되는데 또 몸이 불편하니
네,
음,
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만병의 대의사 된 주님을 의지하고
네,
아멘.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정말 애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힘차게 다시 건강한 몸으로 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멘. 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귀한 또 집사님을 통하여서 힘든 아버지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놓았습니다.
주님,
갑자기 갈비뼈에 금이 가고 아버지 하나님 통증으로 인하여서 일상생활이 불편한 가운데 있사오니 성령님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님 그 놀란 아버지 하나님 신경이 제자리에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배는 더욱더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비춰주셔서 주의 일을 할 때에 조금도 몸이 불편하여서 아버지 괴로움 당하는 일 없도록 성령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한 집사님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홀연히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 위에 믿음을 다하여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이제 아버지 영육을 치료받고 더욱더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멘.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래서 영과 혼과 몸이 아버지 하나님 치료받아서 예전보다 더 귀하게 복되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할렐루야. 그 아픈 부위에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더 이전보다 더 깨끗하게 치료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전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예, 목사님. 어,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열심히 하면 복을 받을 거라고 기대도 하는데 방금 우리 이 성도님과 같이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돌아오다 보니 더 아픈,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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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기도를 열심히 작정 기도나 금식 기도하면 먼저 성령께서 오셔야 되는데 그것보다 항상 우리는 더 어렵고 힘든 일이 예, 뭐, 예, 먼저 오죠.
예. 네. 예. 예. 먼저 와요. 예.
즉 마선생이 먼저 오고 <laughs> 그 다음에 어, 천사가 정말 예, 그것처럼 귀한 집사님 다른 것도 아니고 봉사하다가 또 이렇게 어, 조금 어려움을 당했으니 그 고난 뒤에 주님 주신 축복을 바라보는 영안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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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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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고난 뒤에 주님 주신 축복을 바라보고 거뜬히 일어나면 한 단계 더 믿음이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특별히 나라와 민족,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음. 시간인데요. 특별히 목사님 워낙 이 부분에 대해서 사역을 정말 깊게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특별히 나눌 기도의 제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먼저 믿는 저희들은 먼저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나라가 있어야 우리가 참 목회도 있고 가정도 있고 우리의 인생도 <laughs> 있듯이 저는 무엇보다도 지금 이때 간절하게 우리 믿는 주의 종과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있죠. 기도해야 될 때. 예, 예, 예,
그래서 사랑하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새 정부가 시작되었을 때 정말 하나 되어서 예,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위정자들을 위해서. 맞습니다. 예.
예.
행여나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 그룹이든 아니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예, 예, 기도해야 된다.
음, 그렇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그렇죠.
예,
이제는 우리가 어, 이 정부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각자 맡아준 그 의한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멘.
아멘.
예.
<laughs> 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목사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우리의 마음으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께서 이 민족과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아버지 이 어려운 상황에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과 아버지 하나님 이 역사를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백성에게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간구를 응답하여 주시고 통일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흑암의 권세 아래 고통당하고 있는 저 북녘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인권이 회복되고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이끄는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 섬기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아버지 꿈이 있는 대통령, 꿈이 있는 위정자들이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아버지 안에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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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은혜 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를 아버지 안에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고맙습니다.
아이.
예. 그래서 벌써 저희가 이제 맞춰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음, 예,
특별히 목사님 하고 계시는 사역, 민족복음화에 대하여서 또 나눌 말씀이 있고 저희가 또 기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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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여서 정말 우리가 합심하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천만 민족 복음화 정말 운동은 정말 백만 영혼을 그리스도 품으로, 즉 이 백만 영혼 안에는 우리 교회도, 예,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이웃도 먼저 교회가 정말 전도해야 되고, 믿는 우리들은 더욱더 정말 주님 앞이나 이 나라에 부끄러움 없는 또 우리의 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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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목사님 꼭 반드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시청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GOOD TV를 대표하는 기도방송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를 드리고요. 혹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오늘 사연이 소개된 기-, 분들이 생각이 난다면 함께 기도해 주신다면 더욱더 놀라운 은혜가 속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고맙습니다.